안녕하십니까. 우리 블루오션 2030 구역장님들 잘 지내시죠? 오늘은 제가 누가 말씀을 따르는 자인가 우리 구역 모임 때 나눌 그 말씀의 주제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지난 한 주 어떻게 보내셨나요? 주님의 은혜 가운데 잘 지내고 계시죠? 저 또한 이번에 선교훈련 받으면서 새벽 예배부터 해서 오후 5시 30분까지 강의 듣고 또 토론하고 또 숙제도 하고 이렇게 몸은 힘들지만 그래도 말씀을 들으면서 또 기도하고 또 많은 선교사님들의 이런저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은혜 가운데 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2021년도가 되었는데 소망이 무엇입니까? 저는요 2021년도가 예수님으로 가득 차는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제가 예수님으로 가득 차고 그것이 흘러가서 우리 구역원들과 또 제가 담당하고 있는 초등부 그리고 청년부에 이르기까지 예수님의 그 진리의 말씀이 가득 차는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하고 기도해 봅니다. 우리 이제 본문으로 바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예수님이 귀신 들린 아이를 고쳐주셨습니다. 자, 37절, 누가복음 9장 37절에서 42절의 내용이죠. 큰 소리로 예수님을 부른 그 사람의 청이 무엇입니까? 이 사람의 청은요, 선생님 청컨대 내 아들을 돌보아 주옵소서, 이는 내 외아들이니이다. 그 아들이 귀신이 들렸는데 예수님께 찾아와서 돌보아 달라고 청을 했습니다. 귀신을 쫓아내지 못한 그 제자들을 향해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무엇입니까? 이렇게 제자들이 먼저 귀신을 쫓아내려고 했는데 이것이 물거품으로 끝나버렸죠. 아무런 현상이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제 이것을 놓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너희에게 참으리요. 제자들을 향하여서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라고 말을 했습니다. 제자들의 모습 속에 그 당시 그 세대의 그 믿음 없음이, 그 세대의 악함이 제자들에게 고스란히 나타났던 것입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모습이 이 제자들에게 있었다라는 거죠. 이것을 놓고 예수님은 책망하셨습니다. 믿음은 은사와 재능 그리고 능력이 하나님에게서 온다라는 것을 알고 그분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태도입니다. 믿음을 잃어버리고 자기 능력으로 귀신을 쫓아내려 한 제자들은 실패했습니다. 은사와 재능도 믿음으로 사용해야 합니다. 내게 주신 은사는 무엇인지, 또 그것을 어떻게 믿음으로 사용하고 있는지 우리가 함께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리 재능이 많아도 아무리 능력이 많아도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것은 그것은 믿음이 아니라 교만이 되겠죠. 아무리 우리가 약하고 내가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어 보여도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한다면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 역사하시고 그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귀신 들린 자도 나갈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믿음의 역사는 우리로부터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2번 보겠습니다. 귀신을 쫓아내신 후에 예수님은 자신에게 닥칠 일을 예고하셨습니다. 43절에서 45절의 말씀에 나와 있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귀담아 들으라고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44절에 보니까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리라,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어떻게 반응을 하고 있습니까? 45절에 보면 이 말씀을 알지 못하니 이는 그들로 깨닫지 못하게 숨긴 바 되었습니다. 또 그들은 이 말씀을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라고 말하고 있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귀담아 들으라고 하신 것은요, 죽게 될 거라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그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했어요. 두려워하고 오히려 예수님에게 이것을 묻기를 주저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왜 이러한 반응이 나왔을까요? 제자들은 예수님을 통하여서 사실 낮아지기보다는 예수님을 통하여서 높은 자리에 올라가기를 원했던 것 같습니다. 그 당시에 로마가 기독교를 핍박했고 여러 가지 어려운 환경들이 있었는데 그것에 대하여서 예수님을 통하여서 역전되기를 원했던 것이죠. 예수님이 메시아이기 때문에 메시아가 오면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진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로마가 무너지고 자신들이 예수님과 같이 높아지기를 원했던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죽는다라고 하니까 이 사실에 대하여서 전혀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에게 이 사실을 가지고 묻기를 두려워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해 정치적 해방을 꿈꾸던 제자들은 예수님의 수난을 이해하지도 받아들이지도 못했습니다. 내 기대와 욕심이 강할 때 말씀을 들어도 알아듣지 못하거나 듣고 싶은 것만 받아들이게 됩니다. 말씀에 나를 맞추려는 순종의 자세가 있습니까? 그렇지 못하다면 이유가 무엇인지 우리 구역원들과 나누시기를 바랍니다. 3번 보겠습니다. 제자들끼리 누가 더 큰지 논쟁이 벌어집니다. 이를 아시고 예수님이 그들을 교훈하십니다. 46절, 50절 내용이죠. 자, 예수님은 서로 자신이 크다고 다투는 제자들 앞에 누구를 세우십니까? 47절에 보니까 어린아이를 예수님 옆에 세워두었습니다. 2번, 예수님은 누가 큰 자라고 말씀하십니까? 48절 말씀을 보니 너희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작은 그가 큰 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예수님은 어떤 자가 제자들을 위하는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50절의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금하지 말라. 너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너희를 위하는 자니라 하시니라. <clears throat> 예, 예수님은 서로 자신이 크다라고 다투는 제자들 앞에 어린아이를 내세웠습니다. 그리고 이 어린아이를 향하여서 그가 가장 큰 자다라고 하셨어요. 이 말이 무슨 말씀일까요? 어린아이는 어린아이인데 왜 큰 자가 될까요? 여러분, 예수님도 하나님 앞에서는 큰 자가 아니었습니다. 무슨 말씀이냐? 예수님이 능력이 많으시죠. 병든 자를 치유하고 또 귀신 들린 자를 쫓아내셨어요. 그렇다고 해서 예수님이 스스로 높은 자가 되어서 나는 능력이 많은 사람이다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 앞에 철저히 어린아이가 되었고 그 어린아이의 심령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신뢰했습니다. 사람들이 바라볼 때는 예수님이 큰 자인 것처럼 느껴지겠지만 실제로 예수님은 하나님 앞에 어린아이였습니다. 하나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리하여서 하나님 앞에 매일매일 기도하였던 분이 예수님이셨습니다. 그분은 어린아이의 마음을 가졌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 앞에 어린아이의 마음을 가진 자, 겸손의 마음을 가진 자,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 나라에서 큰 자가 되는 것입니다.
제자들에게는요, 특권의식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것으로 예수님이 위대한 말씀을 가르치고 병든 자를 고치고 그렇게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특권의식이 생겼죠. 자신을 따르지 않는다, 예수님을 따르지 않는다고 하여서 사람들을 금하였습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향하여서 금하지 말라. 그 사람이 오히려 너희를 위하는 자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큰 자가 되어 대접받으려 하지 말고 연약한 사람을 큰 자로 여기며 섬기라고 가르치십니다. 또 특권을 지키려고 타인을 배척할 것이 아니라 넓은 마음으로 인정하라고 가르칩니다. 내 안에 연약한 사람을 업신여기거나 누군가를 비방하려는 옹졸함이 있습니까? 또 특별히 더 겸손하고 관대하게 대해야 할 사람이 있습니까? 이 또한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한 해 동안 승리하시고 주 안에서 늘 평강하시기를 바랍니다. 구역장의 역할이 힘들고 어렵기는 하지만 여러분들의 수고와 헌신이 있기 때문에 우리 구역원들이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머물 수 있고 또 이 교회라는 이 공동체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축복이 흘러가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가 주님의 말씀으로 하나가 될 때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가는 교회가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 구역장님들을 진심으로 축복하고 여러분의 모든 일 가운데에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형통함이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제가 마무리 기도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구역장님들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구역장님들에게 예수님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매일매일 외롭게 힘들게 방황하는 그 주님의 백성들을 바라보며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그 목자의 마음으로 그들을 위하여 기도할 수 있는 우리 구역장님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총이 우리 구역장님들에게 넘치기를 원합니다. 주여, 이 시간 제가 기도하지 못한 것들까지도 아버지 다 아시오니 하나님 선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가장 좋은 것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